안녕하세요. 음악하는 박홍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을 했던 그 소극장 뮤지컬 음향 플레이백에 대한 페이를 아직 못 받았는데 이제 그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또 저 같은 피해자가 생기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도 알려드릴 겸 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극을 만들었던 그 컴퍼니의 대표는 이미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음향 대표한테 모든 걸 뒤집어 씌우고 이 양반은 이제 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음향 대표는 했었던 일이 뭐냐면, 제가 이제 또 페이를 좀 해달라라고 하니까 이제 연락을 거의 무시하고 답변을 안 하다가 네이버에서 이런 피해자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다른 극단 대표들이 뭐 초대권을 인터넷에 팔아가지고 이 판매 금액으로 이 피해자들을 구제해주겠다, 뭐 그래서 모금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모금된 금액으로 페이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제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는 저도 잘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이 극하고는 관련이 없는 극단들이 왜 피해자들을 도와주는지도 잘 모르겠고, 하여튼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언제쯤 되냐 그렇게 물었더니 계속 답변이 없다가 지난주에 연락이 한번 왔어요. 그 네이버 그 모금하는 담당자와 서로 이제 카톡한 내용을 캡처해서 보내줬는데, 그 내용은 뭐 10월 달에 일한 사람들은 뭐 10월 말에 페이를 받고, 11월에 했던 사람들은 뭐 11월에 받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다가 또 나중에는 뭐 어떤 사람을 먼저 주고 어떤 사람을 나중에 주고 형평성이 어긋나니 뭐 보류하겠다, 뭐 그렇게 서로 얘기한 것들을 캡처를 해서 보내준 다음에 뭐 이런 상황이다라고 끝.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뭐 질문을 해도 답변도 없고. 그래서 저는 고용노동청에 일단 진정서를 냈습니다. 제가 일한 거에 대한 페이를 받지 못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해서 일단 진정서를 넣었는데, 일단 저는 강남지부에 찾아가서 진정서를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그걸 했었던 장소가 어디냐, 그래서 대학로다 했더니 그 대학로 담당인 그 을지로에 있는 고용노동청에 가야 된다 라고 하시더니, 그럼 일단은 그러지 말고 여기서 진정서를 써서 접수를 하면 자기가 이걸 팩스로 보내주겠다 해가지고 그 노동청에 계신 분이 제 진정서를 훑어보시고 뭐 작성할 거 작성 도와주시고 팩스를 넣어서 그쪽 노동청에다가 접수를 해주시더라고요.
굉장히 친절하셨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이런 페이를 못 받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좀 놀랬고, 많은 분들이 와서 진정서 내고 계셨고, 저 또한 냈고, 그게 이제 을지로에 있는 고용노동청에 접수가 돼서 그 다음 주 초에 전화가 왔습니다. 조정관님으로부터 연락이 와서 일단 그 조정관님이 일단 대표한테 전화를 해보고 얘기를 해본 다음에 얘기가 되면 다행이고 얘기가 안 되면 일단 감독관한테 인계를 시켜서 감독관이 둘 다 출석을 요청을 해서 출석을 해서 뭐 이렇게 재판같이 이렇게 진행하는 뭐 그런 식의 방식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뭐 조사를 좀 해봐야 되겠다라고 하셔서 그럼 조사를 해라 하고 일단 끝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그 음향 대표님한테 문자가 왔어요. 문자는 일단 그 네이버 그 모금에서 모금이 더 이상 되지 않았다. 그래서 본인이 줄 수 있는 금액은 뭐 이게 다다. 그러면서 30만 원을 입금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전에 조금 돈을 좀 먼저 조금 줄 수 없냐. 그래서 15만 원 먼저 받은 게 있고, 그래서 총 45만 원을 받은 겁니다. 좀 답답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그랬더니 또 뭐 문자가 다 왔는데, 문자는 자기가 애초에 생각했던 금액은 연습 플러스 한 달 공연분이 150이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거의 연습을 2주, 3주 이렇게 했는데 연휴에도 쉬지도 못하고 나와서 했는데 결국은 그 연습 비용은 공짜고 한 달에 150이다라고 주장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처음에 얘기할 때는 연습 날이 11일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11일부터 한 달 계산해서 150 받는 거다. 그리고 확인을 제가 하고 넘어갔는데 이제 와서는 또 말을 바꾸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답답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어떻게 할까 궁리 중입니다. 뭐 자기는 더 이상 이걸로 못 주겠다. 이걸로 퉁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과연 이걸로 퉁을 쳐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좀 생각을 좀 해보고 고용노동청에다가도 좀 전화를 해서 좀 확인을 좀 해봐야 하니 일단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노동청 조사로 계속 가서 이게 싸움이 또 붙게 되면 또 골치 아파질 것 같긴 한데, 이거 받고 그냥 퉁을 쳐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참 공연바닥 참 힘들고 더럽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도 일단 이런 공연을 하기 전에 잘 좀 알아보고 그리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게. 그리고 일단 이렇게 피해를 받아도 고용노동청에다가 진정서를 내면 아마 좀 진행이 그래도 조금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저는 조금 전까지만 해도 노동청에서 조사하는 거와 출석을 모두 받고 계속 진행을 할 생각이었었어요. 근데 이 대표님이 이제 와서 한 달 일한 게 급여가 아니라 연습 플러스 한 달 공연이 급여다라고 말을 바꾸는 바람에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둘 다 출석을 했을 때에도 이 양반이 말을 바꿔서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공연을 한 거는 한 일주일인가 2주일인가 그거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걸로 퉁치자라고 얘기를 해도 사실상 별로 할 말이 없어지는 상황이라서 이거가 일단 굉장히 중요한 사안인 것 같아요. 연습일부터 한 달을 처리할 것인지 아니면 공연 날부터 한 달을 처리할 것인지. 근데 지금 와서 말을 바꿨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지금 제 생각에는 지금 이걸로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돈 못 받고. 근데 어떻게든 받았으면 하긴 했는데 이 양반이 저렇게 나오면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 영상을 보시는 젊은 공연 관련 음향하시는 분들께 이런 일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시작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뮤지컬 바닥은 워낙 돈 떼어먹고 안 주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하고는 일할 때 항상 조심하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